아주 먼 옛날 서부의 넓은 땅에 존 던바라는 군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용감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진짜 자신을 찾고 싶어 했죠. 사라지기 전에 진짜 서부를 보고 싶어 던바는 홀로 머나먼 초원으로 떠났습니다. 던바가 도착한 곳은 텅 빈 세지윅 요새였어요. 그는 혼자 남겨졌지만 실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낡은 요새를 깨끗이 청소하고 자신의 작은 왕국으로 만들며 하루하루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앞발에 하얀 무늬가 있는 늑대 한 마리가 요새를 찾아왔어요. 던바는 늑대에게 두 개의 양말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죠. 둘은 매일 서로를 지켜보며 조심스럽게 우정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근처에 사는 수우족 인디언인 발로 차는 새와 머리카락에 부는 바람이 던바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하얀 얼굴의 군인을 경계했지만 그가 자연을 해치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보았죠. 던바는 용기를 내어 수우족의 마을을 찾아갔어요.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그는 미소와 손짓으로 자신이 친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마을에는 주먹 쥐고 일어서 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그녀는 어릴 적 수우족에게 거두어져 자란 백인이었죠. 그녀는 던바와 수우족 사이에서 다리가 되어주며 서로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던바는 발로 차는 새에게 수우족의 삶을 배웠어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고 모든 생명을 존중하는 그들의 방식에 깊은 감명을 받았죠. 그는 점점 군복 대신 편안한 가죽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땅을 울리는 소리와 함께 거대한 버팔로 떼가 나타났어요. 던바는 이 소식을 수우족에게 가장 먼저 알렸고 덕분에 마을은 겨울을 날 풍족한 식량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던바는 이제 수우족의 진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그는 두 개의 양말과 함께 초원에서 뒹굴고 장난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늑대와 함께 춤을 추는 듯한 그의 모습을 본 수우족 사람들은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선물했어요. 바로 늑대와 춤을이라는 멋진 이름이었죠. 늑대와 춤을과 주먹 쥐고 일어서는 서로를 깊이 사랑하게 되었고 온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마음이 머무를 집과 사랑하는 가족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길지 않았어요. 다른 군인들이 초원으로 몰려왔죠. 그들은 늑대와 추물과 달리 자연을 파괴하고 수우족을 위협했습니다. 군인들은 늑대와 추물을 발견하고 그를 배신자라 부르며 붙잡아갔어요. 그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썼던 일기장도 빼앗겼습니다. 친구를 따라온 두 개의 양말이 슬프게 울부짖자 무정한 군인들은 늑대를 향해 총을 쏘고 말았어요. 늑대와 추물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바로 그때 머리카락에 부는 바람과 수우족 용사들이 나타나 군인들을 물리치고 늑대와 추물을 구해냈습니다. 친구는 절대 버려두지 않는다.
마을로 돌아왔지만 늑대와 추물은 슬펐어요. 자신 때문에 군인들이 계속해서 마을을 괴롭힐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떠나야만 했습니다. 늑대와 추물과 주먹 쥐고 일어서가 마을을 떠나는 날 모든 사람들이 나와 그들을 배웅해 주었어요. 그것은 슬프지만 따뜻한 이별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탄 말이 눈 덮인 산을 향해 멀어질 때 언덕 위에서 머리카락에 부는 바람이 나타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늑대와 추물, 나는 너의 친구다. 우리가 영원한 친구라는 것을 잊지 마라. 그 외침은 늑대와 추물의 마음속에 영원히 메아리쳤습니다. 늑대와 추물은 비록 사랑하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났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초원의 바람소리와 진정한 친구들의 목소리가 영원히 함께했습니다. 감독과 주인공 소개. 감독 케빈 코스트너, 케빈 코스너, 이 영화의 감독이자 주연 배우입니다. 서부의 광활한 자연과 그 속에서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주인공 케빈 코스트너, 케빈 코스너, as 존 덤바, 덤바 춤을 문명세계의 외로움을 느끼던 한 군인이 새로운 문화와 교감하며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을 섬세하고 진정성 있는 연기로 보여주었습니다. 영화가 주는 교훈. 영화 늑대와 추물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겉모습이나 말이 달라도 마음을 열고 다가간다면 우리는 모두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연을 사랑하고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보여줍니다.